자, 이제 이어질 경기는 릴레이 경기입니다. 사백 미터 릴레이 여자 고등부 결승전 경기가 이제 잠시 후에 펼쳐지겠습니다. 자, 총 세 개의 학교가 경합을 펼칩니다. 요즘 육상 꿈나무들의 기량 발전이 정말 눈부실 정도입니다. 앞으로의 대한민국 육상의 미래가 밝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인데요. 자, 이제 사백 미터 릴레이 여자 고등부 결승전. 자, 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삼 레인입니다. 인일여자고등학교 나와 있습니다. 사 레인 덕계고등학교 출전했습니다. 오 레인 경명여자고등학교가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.
자, 제일 중요한 게 자꾸 릴레이 할 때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은 네 명의 선수가 모두 호흡이 맞아야 돼요.
네.
그 호흡의 일치라는 것은 바턴을 주고받을 때 아주 군더더기 없는 물 흐르듯이 그렇게 바턴을 주고받는 것이 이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는 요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
네. 네.
바턴을 잘 맞는다는 것은 달려오는 선수가 바턴을 받을 때 그 스피드를 꾸준히 이어줘야 됩니다.
네.
서서 받는 게 아니고요.
출발했습니다. 사백 미터 릴레이 여자 고등부 결승전입니다.
아, 지금 덕계고등학교가 상당히 앞서가죠.
아, 덕계고 좋은데요, 초반부터. 자, 바톤 터치 호흡이 중요합니다.
자, 언더를 받았어요. 자, 덕계고등학교 두 번째 주자는 이만을 선수죠.
그렇습니다.
그러나 지금 인일여자고등학교 김희훈 선수도 지금 절대 지지 않고 있어요.
네. 네. 자, 경명여고 전서영 선수 두 번째 주자도 좋았습니다.
자, 세 번째 주자 코너웍을 돌고 있습니다.
자, 경명여고의 이채진, 덕계고의 한서진 대결입니다. 자, 이제 마지막 네 번째 주자. 자, 이제 마지막 앵커의 대결입니다.
예,
덕계고는 최윤경, 인일여고는 신현진, 경명여고는 신은정입니다. 자, 덕계고 빠릅니다. 자, 최윤경. 자, 덕계고등학교 우승을 차지합니다. 그리고 인일여자고등학교, 경명여자고등학교의 순으로 들어옵니다.
그렇습니다. 자, 삼 주자까지는 경명여자고등학교, 덕계고등학교, 경명여자고등학교 순서였는데요.
네.
오히려 인일여자고등학교가 어, 삼 위로 레이스하고 있었고요.
네.
근데 마지막 앵커 대결에서 최연경, 신현진, 신은정 선수가 마지막 앵커로 뛴 결과가 나왔습니다.
네. 네. 자, 초반 페이스에 자, 덕계고가 상당히 좋은 페이스를 보였고요.
자, 두 번째 주자죠.
네.
자, 이때까지만 해도 경명여자고등학교도 좋았어요.
그렇습니다. 덕계고 경명여고의 이 파전이었는데요.
자, 여기에서 자, 세 번째 주자가 어, 덕계고등학교는 한서진, 경명여고의 이채진 선수였잖아요.
네. 그렇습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 앵커, 아, 이 최윤경 선수, 덕계고등학교.
그러나 마지막 앵커에서 역시 백 미터 금메달리스트, 그리고 인일여자고등학교는 이백 미터 금메달리스트.
네. 그렇습니다. 신현진.
역시 개인 기량이 뛰어났습니다.
네. 아, 정말 스피드가 월등히 더 좋아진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. 최윤경 선수. 또 신현진 선수도 아, 열심히 뛰면서 인일여자고등학교에게 은메달을 선사해줬습니다. 자, 이렇게 여자 고등부 사백 미터 릴레이 덕계고, 어, 인일여고, 경명여고의 순으로, 어, 순위가 가려졌습니다.